도구를 가지고 우리 인간의 영혼을 망가뜨려 버려요. 승미 혹시 게임에 중독돼 봤어?
중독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그럼 뭐가 적정 수준이야?
그냥 많이 하는 정도.
적정 수준보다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좀 오버했어? 기현이는?
예?
기현이는 어느 수준까지 가봤어?
음, 약간 중독 같았어요.
여기까지 가봤어. <laughs> 제리. <laughs> 어.
저요? 전 딱 보통이었어요.
보통 정도. 넘었어. 예리는? 예, 예리도, 예리도, 그거, 그거 하지 마. 그거 구하기 힘들어. 그 지민이는?
저 게임 안 하는데.
아예 안 했어? 아. <laughs> 근데, 어, 그래서 이 영적인 세계를 여러분들이 지금 이, 이 나이에 여러분들이 이미 파악을 해버려야 돼요. 그래서 그런 그, 이런 게임이나 이런 그 알코올, 또 이런 그 여자들의 어떤 섹스, 또 도박, 이런 것들은 전부 마귀들이 그것을 무기로 삼아서 여러분을 접근해요. 그래서 내가 요 앞전에 한번 여러분들한테 금요일 날 대해서 한번 게임을 한번 해봐라 하고 일부러 한번 그렇게 풀어줘 봤어. 그때 한 세 시까지 정도 하더만. 어, 그런데 이제 나는 그 부분을 파악을 해보는 거야. 과연 이 우리 지금 애들 가운데서도 중독 증세를 어느 정도 갖고 있는 애가 있는가 하고 내 나름대로 좀 파악을 해봤지. 내가 봤을 때는 약간의 그 중독 증세로 고립했던 애가 누구냐면 이해가 가장 강했고,
왜요?
우리 영환이도 한때는 상당히 그 들어가려다가 다행히 본인이 깨닫고 하나님 은혜로 빠져나온 것 같고, 그리고 제일 위험인물이 누구냐면 에리였어요.
그때 똑같이
아니에요.
저 애는 일찍이 그 세계로 들어갈 뻔했어. 자칫 잘못했다가.
우리보다 더 늦게까지 했는데 진짜.
그래도 다행스럽게도 내가 봤을 때는 아, 어, 그 완전히 완전한 그런 상태로까지는 가는 없구나 내가 안심을 했는데, 여러분들은 참 어떻게 보면 예, 최고의 예, 좋은 환경에 지금 들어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또 여러분들 내가 데리고 미국 갈 때는 또 카지노를 데리고 갈 거예요.
여러분들 한번 다 한 번씩 넣어보고 땡겨보고,
밥 먹고 와요.
그 중에서 혹시 또 제대로 나와보내는 이제 또 그걸로 밥값도 할 수 있고. 근데 왜 그러냐면 유학생들, 유학생들이 가장 많이 빠져버린 데가 어디냐면 카지노예요.
봉고차.
그리고 외국에 나가서 사업을 하다가 거의 망해버린 사람들이 다 카지노로 가요. 근데 파라과이도 유명한 카지노가 많아요.
저 호텔에서 있던데.
근데 한국 사람들 사업가가 저 카지노에 가서 망쳐버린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아예, 아예 그런 부분은, 아예 그런 부분은 아예 예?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도 말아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반드시 호기심이 발동되면 지금 이렇게 훈련 받아도 언젠가는 한번 가보, 가, 가, 너희들이 간다라는 것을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아예 내가 있을 때 한번 데리고 가는 거야. 그 봐봐라는 거야 도대체. 그리고 거기서 돈을 잃고 있는 사람을 내가 찍어줄게. 저 사람이 돈 잃고 있으면 눈빛이 어쩐가 봐라. 눈에서 막 칼이 막 나와. 칼이.
레이저가 나와요. 레이저.
레이저가 막 나와버리고. 쓰리디 영화는 저리 가라야 막. 포디도 나온다 이제.
파이브디.
어?
아니에요?
파이브디도. 이제 파이브디까지 나오면 가상세계로 영화를 보면은 자기가 주인공으로 들어가 본단 말이야. 그 영화 안에. 예, 그런 그 이런 세계가 지금 여러분 앞에 펼쳐져 있단 말이에요. 이런 세계에 여러분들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도 내가 이 악한 영의 temptation에 내가 정말 그것에 내가 내 마음을 뺏기지 않도록 나를 도와주십시오. 이 시험에 들지 않도록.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자, 지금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문을 처음부터 우리가 쭉 봤는데, 예? 처음부터 쭉 우리가 봤잖아요.
예.
음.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온 세상의 주인이시며 하나님의 이 온 우주가 하나님의 처소시며 하나님의 통치가 미치지 않는 곳이 없는 내 아빠의 아빠의 그 권세 있는 이름이 나의 행실과 나의 생각을 통해서 나의 말과 행실을 통해서 그 이름이 존귀함을 받으시고, 예? 아버지의 나라가 이 세상에 나를 통해서 아버지의 말씀에, 성경 말씀에 통치와 지배를 받는 나라를 나를 통해서 가장 넓게 확장되게 해주시고 아버지의 진정한 뜻, 아빠의 진정한 뜻, 많은 영혼이 구원을 얻는 그 구원의 일에 나를 통해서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나에게 매일마다 먹을 양식뿐만이 아니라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내 영혼이 배부르게 하시고, 그리고 매일마다 내게 다가오는 temptation, 그 시험에서 내가 결코 그 시험에 빠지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도록 저를 지켜주십시오. 자, 이런 기도문이 얼마나, 이 기도문이 전부 어디에 중심이 가 있어요? 예? 아빠에게 중심이 가 있어요. 자기 이기주의적인, 자기 중심적인 자기 뜻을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 좀 이루어달라, 이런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방인들의 기도, 이방인들의 기도 특징은 다 뭐예요? 내 뜻을 내가 섬기는 신이 성취해주라는 거야. 근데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는 어떻게 됐어요? 아빠의 뜻에 나를 어때요? 맞춰주는 것이요. 이게 이제 우리 신앙의 원칙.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침에 사 단계 훈련에서는 지금 여러분들 이제 에, 아침에 지금 에, 내가 어, 내일부터는 어, 내가 맨 뒤에서 예, 체크를 하는 거예요. 정확하게 딱 일곱 시까지 딱 들어와서 여기서 십오 분에 딱 출발을 하거든요. 그러니까는 십 분에서 십오 분 안에 내가 가자 할 때까지 기도를 하는데, 이 주님이 가르치신 주기도문을 하나하나 여러분들이 배웠으니까 이 주기도문을 하나하나 생각하면서 그 주기도문에 맞춰서 기도를 해봐요. 그러면은 십 분, 십오 분이 금방 가버리고 짧아요. 중간에 일어설 때가 거의 많아요. 무슨 말이겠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기도를 더 성숙하게 이렇게 기도를 해봐요. 알겠죠? 그리고 이제 사 단계 훈련에 여러분들이 돌입을 했는데, 사 단계 훈련에 돌입하면은 첫째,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제 말씀 훈련, 기도 훈련, 그 다음에 체력 훈련, 그 다음에 이제 지적인 훈련을 본격적으로 쌓아가는데, 일단 지적 훈련은 여러분들이 이 파라과이에 와서 영어와 중국어를 못 잡고 간다면은 그건 너무너무 억울할 일이에요. 억울할 일이에요. 그리고 나도 나이가 지금 오십둘인데 내 나이 때도 지금 이 성사님 나이, 이 나이 때도 이 나이 때도 또 다른 언어를 준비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내가 앞으로 육십 세까지 정복해야 될 언어를 지금 딱 포커스를 맞춰놓고 있는 거야. 어? 그리고 칠십 세까지 내가 또 해야 될 언어 공부가 또 있어.
그럼 써?
근데 어저께 보니까 티비에 보니까 팔십 세 사람들이 나오는데도 젊더라고.
예.
그러더만. 그럼 나는 술도 안 먹고 담배도 안 피는데. 그러면 이제 팔십 세까지도 계획을 잡아야 되겠다. 이렇게 지금 이제 생각하는 거지.
그럼 못 써먹고 죽지 않을까요?
어?
팔십 세까지는.
아, 팔십까지 하고 십 년 동안 구십 세까지 써먹다가 죽는 거지.
또 있어.
헐. 그러면 무슨.
그럼 진짜 못 써먹고 죽어요.
근데 내가 무슨 이야기를 하려고 하냐. 세, 우리가, 우리가 재산 중에서 제일 큰 재산이 첫 번째는 건강이 재산이고 두 번째는 언어야. 언어는 누가 뺏어갈 수가 없어. 언어는. 건강은 오늘 보장할 수 없어. 내일도 보장할 수 없어. 근데 언어라는 힘이 정말 무지무지한 힘이야. 언어의 힘이라는 거야. 언어의 힘. 내가 한번 요 앞전에 이야기 해줬는가 모르겠어. 내가 대만을 경유하고 경유해서 한국을 가야 되는데 대만에 갔더니 이 여행사에서 숙소를 공항, 공항 안에 있는 호텔에 자도록 해놔야 되는데 그 숙소를 예약을 안 해버린 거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그랬더니 아, 예약이 안 됐으니까 여기서 여기 뭐 의자 여기서 주무시든가 <laughs> 아니면, 아니면 밖에 비싼 호텔에서 자라는 거야. 그래 그때 에스더 나이가 우리 지민이 나이나 됐을까? 어 근데 에스더야 이렇게 이렇게 됐단다. 지가 가더라. 가더니.